5, 4, 3, 2, 1.
집중.
막 틉니다.
아, 자꾸 어디서 기 나오노 이거.
딜러 좀 전부하지 마세요, 이번엔. 3, 2, 1, 이동.
밀리 이거 밟으셨는데 누가?
미리 가지 마세요. 확인해요, 전부 다.
쭉 이동, 쭉 이동. 밀리 쭉 이동.
세 번째까지, 세 번째까지, 세 번째까지, 세 번째까지.
밀리 벽까지.
3, 2, 1, 이동.
지금 이동. 밀리.
지금 같이 이동해요. 제가 사인 드릴게요. 3, 2, 1, 이동.
잡혔어요, 잡혔어요. 1번 이손. 1번.
됐고, 됐어요. 혹시 모르니까 여기까지 오세요. 불 안 떨어져가지고. 철판 보이죠? 재수없으면 저렇게 찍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 빠지는 거예요. 끝까지 피하고, 끝까지 피하고 집중해요, 지금.
왜 약해 빠진 것들.
앞차기 안 올라갔네, 또.
그러니까요. 그냥 냅두세요. 올라갈 거예요, 저거는 지나가면. 통과해, 지금 네모, 여기까지 오세요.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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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까지.
밀리도 이동, 밀리도 이동.
다음 불이 어디지? 네모까지 한 번 더. 조심하고, 사장님은.
밀리 살짝 이동, 옆으로.
네모까지. 한 번 더 올 거예요, 이거. 그대로 있으면 되네요, 여기. 그대로 있으면 돼요.
예. 뭐야, 왼쪽으로.
살짝 오른쪽 빠지고.
밀리도 왼쪽으로.
자리 잡아요, 네모달 이제. 네모달. 네모달, 딴 데 깔지 마, 진짜로.
이런 게임이구만.
네모달. 네모달. 집중. 앞잡기.
아, 일단 봐야지 뭐.
셰포 준비. 3, 2, 1, 이동. 치유를 놨고, 일단. 1번 마증.
아니, 뭐 맵이 아직 잘 모르니까.
3, 2, 1, 이동.
1번 이손.
3, 2, 1,
전태.
일단 이 탐색이 이거 어쨌든 있는 맵들 다 아이가.
이동. 3, 2, 1, 이동. 3, 2, 1, 이동.
이번 해보자.
산행이 지금 묶어.
뭐 뭐지?
3, 2, 1, 이동. 좀 붙여주세요, 탱커. 3, 2, 1, 이동.
네. 2번 이손, 2번 이손.
3, 2, 1, 이동. 끝나요, 이제. 끝났어요. 자리 잡고 X로 이제. X 자리 잡고. 공신 켰어요. 집중. 압착 떨어지죠, 바로. 회복해주시고. 이어줘요, 회복 계속. 무빙만에 지금은 딜하는 게 아니라 끝까지 피해. 두 번 더 찍을 거야. 똑같은 자리. 한 번 더. 청소 전부 하면 돼요. 일단 끝나고. 바로 일어나 청소 지금. 피해 한 번 더 옵니다. 새로. 새 패턴. 새 패턴 지금. 요철자, 요철자, 요철자. 뒤로 살짝 빠졌다가 조심해요, 지금.
왜 있길래 새끼야?
끝까지 피하면 돼. 새로운 페이지 하면 돕니다. 잘하면 넘어갈 거야, 이거 그냥. 좀만 힐. 빡세게. 죽지 마. 한 번 더 피하면 돼, 이거. 한 번 더 피하면 돼. 한 번 더 피하면 돼, 한 번만 더. 끝났어. 다시 네모달. 아, 일로 넘어와요. 아, 네모달로 와요. 여기, 일로 와요, 일로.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두 번째로, 두 번째로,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예, 두 번째부터 시작.
두 번째부터.
어차피 똑같아요.
왜 이거 아까 저렇게 이게 살아남기
전반해도 돼, 이거. 안 죽으면 돼. 3, 2, 1, 이동.
한 시간.
이동, 이동.
뭐 어떻게 하는데?
3, 2, 1, 이동. 천천히 해. 3, 2, 1, 이동.
10번째.
집중해요. 3, 2, 1, 이동. 3, 2, 1, 이동. 25 넘어가니까 천천히 해요.
기손, 이손.
좀만 붙여주고.
1번 이손.
3, 2, 1,
오케이.
경계만 가면 된다.
이동. 딜 안 나와요. 좀만 붙여주세요. 3, 2, 1, 이동.
네, 붙일게요. 경계, 경계, 경계.
3, 2, 1, 이동.
뭐 그때 많이 해봤다.
곧 넘어가요. 3, 2, 1, 이동.
그 이 맵 있다 이거. 여기 거의 절반이 원크래스 그대로 넘어온 맵이고 뭐 이거
3, 2, 1, 이동. 좀만 클릭해주고.
잡혔어요, 잡혔어요, 잡혔어요.
맵
마중 올리고.
전탱 이손, 전탱 이손, 전탱 이손.
끝났어요. 다시. 평 올려주고.
오케이.
평이 들어갔네.
봐라 경찰관 지금
heal up 하면 돼요, 이제. 불탄 철판. 전부를 할까 말까 어떻게 하지?
난 건 모르겠고
일단, 하죠, 그냥.
할까요?
예, 하죠.
탱 죽으면 전부 하는 게 낫지 않나? 힐이라나?
방아의 다리를 먹고
그럴까?
아, 그냥 하죠, 그냥.
그래 비판 탈출도
예.
모르겠다, 일단 하자.
있다 이거 봐라.
안 죽으면 되지, 그냥.
저거 스포츠가 비판 탈출하고 다른 거 못했는데
17. 다 살았어, 일단. 집중해요, 이거. 더 죽지 말고. 공심 올리시고. 이번에 죽지 마. 앞잡기 옵니다, 이제. 지금. 좀만 움직이면 돼, 좀만 움직이면. 탱만 살리고, 힐러들은. 계속 움직여, 지금 이거. 슈퍼 키고. 앞잡기 떨어져, 지금.
밀리도 이동, 밀리도 이동, 밀리도 이동.
무적기 켜, 그냥. 위험하다 싶으면. 무적기 켜, 위험하면. 탱도 다 키고. 그냥 힐만 버티면 돼. 탱만 살리고. 네임드만 위주로 딜. 탱커 찍지 마마.
이거 피하기 쉬워요, 이제.
안 찍으면 돼. 안 찍히면 돼, 안 찍히면. 딜 위주로. 안 움직이잖아, 지금부터는. 저 좀 쓸게요, 일단.
네.
뭉쳐요, 근데, 본진 이제. 본진 좀 뭉쳐. 이거 압축기 다 죽고 있잖아. 떨어져가지고. 7% 할 수 있어. 좀 피하고, 이거. 더 죽지 마, 좀. 안 죽으면 돼, 이거.
압축기만 피해요, 압축기만.
압축기만 피해, 그냥. 진짜로.
이거 움직이지도 않는다, 압축기.
그니까. 이제 네모 다시 뭉쳐. 더 죽지 마, 진짜. 4%. 네모 뭉쳐, 네모징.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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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집중 좀, 집중.
좀만 집중해요, 3%.
다른 맵이 없나?
또 피해, 다시. 혼자 죽어도 이번 거는. 한 번 더 찍히고. 3% 좀만 더. 힐러만 살려. 탱커랑. 끝까지 피하고.
압축기.
뭐라고?
아씨, 저기 죽었다. 2% 좀만 더. 제발. 탱 힐만 살면 돼, 탱 힐만.
묶업이라도, 지금.
1%. 좀만 더. 끝까지 피해. 1%. 탱 죽었어요. 조좀 살려. 잡나? 제발. 0.9. 좀만 더, 좀만 더.
뭐야 이게 내가 아니야.
집중해. 0.6. 79만. 메이플이야, 힘내봐.
깨닫기네.
27만.
잡았다.
오케이.